자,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제가 노래를 불러보려고 하는데, 어, 그만 울어.
없애버려.
미안해. 나 오빠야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덤벼.
기분 좋아져라. 자, 그러면 우리 함께 노래 불러보자. 언니, 아, 나 오빠야 헤어스타일 망쳤어. 예남이? 아, 오빠가 내 헤어스타일 망쳤어. 어허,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어, 요즘 무슨 노래가 대세인지 알아? <laughs> 정신 차려.
야, 엄청 커.
그래, 그래도 마서도 싸다. 자, 오늘, 어, 근데 그게 뭐야? 오빠야잖아. 광고에서도 매일 나와서 짜증나. 아, 그렇군! 오늘은 빨리 그걸 만들어봐야겠군. 하, 따봉!
음,
자, 한번 불러봐야지.
하나.
너네 기분을 좋아지게 하려면 노래를 불러야겠지? 얘들아, 나와! 언니, 제가 해보면 안 돼요?
덤벼, 덤벼.
조, 좋아.
없애버려 할 거야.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없애버려.
오빠이. 아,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손잡 아이타가 죽어본 것만 같아. 지기라. 눈앞에 아른하는 생긴 얼굴 잡고 어디까지? 그렇지? 아이타가부터 할게요. 아이타가 죽어본 것만 같아. 얘기를 한다. 누나 아른하는 거닌 잘생긴 얼굴 뒤에만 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나나나나. 어? 아! 내가 부를게. 내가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나를 뜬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나도 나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눈이 서로 좋아하는 결국은 나내냐. 어, 우린 너도 좋아하고 너도 좋아하고 너도 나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래 그러 말하니요. 나는 떨어질까 너무 두려워. 나를 들키가 나는 너무 무서워. 늘 하나 넘어질까 너무 무서워. 너를 들키가 나는 너무 무서워. 예! 뚜루뚜뚜루뚜 뚜루뚜뚜루뚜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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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여기까지밖에 생각이 안 나네. 비좀 끄고. 자, 이제 울음 끄? 한번 볼까? 아, 얘들아 그만 울라고. 아, 언니가 나만 때리는데 잘한 게 뭐가 있다고.
한 마리 커.
얘들아 더 눌러주자.
더 쳐요. 조금만 더 주의를 줄래요? 낭낭낭낭 말고 난난난난 마크 말고 잠이 되면 내 속에 좋아하는 사람 속에 초록문이 열리죠. 누군가 필요해. Someone take 선생님은 몰래 몰래 훔쳐보네. 낭낭낭낭 말고 낭낭낭낭 말고 잠이 들면 됨 속에 초록문이 열리죠. 누군가 필요해. Someone take 자꾸 자꾸 선생님은 부분에 훔쳐보네. 낭낭낭낭 말고 낭낭낭낭 말고 잠이 되면 됨 속에 초록문이 열리죠. 아, 기분 좋아. 내 헤어스타일은 변치 않는다.
전혀 아이들도 하고 응?
빵! 아! 야! 어, 내 헤어스타일 이쁜데? <laughs> 이렇게 기분이 둘 다 풀렸잖아. 아, 기분 좋아.